오늘 더 크게 축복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지난주 전도 소그룹 세미나에 다녀왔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혹시 저 여기서 찾을 수 있으신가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얼굴 똑같이 생겼죠? 여기 이렇게 뒤에, 맨 뒤에. 네, 대충 보면 맞는 것 같죠? 네. <laughs> 네. 아, 진짜입니다. 네, 가짜가 아니라. 여기 전도 소그룹 세미나는 저쪽 터미널 앞에 근처에 있는 제자들 교회에서 하고 있는 전도 소그룹인데요. 소그룹을 통하여서 전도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제자들 교회에서 이게 이 목사님이 개발한 게 아니라 있는 것인데 교회 성장을 연구하는 특별히 NCD라는 그런 출판사도 있고 거기에서 교회 성장에 관련된 책들을 많이 냅니다. 그래서 거기에 전도 소그룹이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각 교회에서 하고 있죠. 여러 교회에서 자기 교회에 맞게 또 목사님에 맞게 조금씩 변형해서 하고 있는데 이 목사님은 약 한 10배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가니까 이제 NCD에서 관계 소그룹이란 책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전도에 대해서 세 가지 새로운, 저에겐 새로운 것이 들었는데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된 배경입니다. 경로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된 경로 14,000명에게 물어봤는데 당신을 그리스도와 교회를 인도한 역할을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래서 친구 혹은 친척이 75%에서 90%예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사실은 75%에서 90%면 다음은 사실 말할 것도 없죠. 거의 안 되는 건데 목사님에 의해서 5%, 6%, 교회 학교 4.4에서 5%, 자발적으로 2, 3%, 교회 프로그램 2, 3%, 특별한 필요 1, 2%, 가정심방 1, 2%, 대전도 집회 0.5%. 그러니까 즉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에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 교회에서도 거리 전도를 합니다. 거리 전도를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자기와 관련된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재밌는데 신화와 사실의 비교, 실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도에 대한 신화와 사실 그리고 실천이죠. 누가 하니까 전도는 낯선 사람을 접촉하는 것이다. 이게 신화입니다. 신화. 근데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친구의 인도로 그리스도께 나아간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가까이 온 이들에게 사랑과 기도를 집중해야 할 것이다. 우리가 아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다? 전도는 옳은 것을 말하는 것이다. 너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 막 이런 얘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의 사랑의 행위와 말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믿었다. 실제로는. 그래서 우리는 필요를 채워줄 것이고 언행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표현할 것이다. 언제? 회심은 즉각적인 것이다. 교회 한 번 나오면 완전히 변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리스도께 오는 것은 일상의 과정이며 시간이 걸리며 다양한 메시지를 드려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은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한 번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들이 복음을 들을 기회를 많이 제공할 것이다. 이런 실천이 필요하고 마지막으로는 단지 한 사람에 의해 그리스도께 인도된다. 이것이 신화라는 거죠. 불신자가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알수록 빨리 신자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알고 보니까 다 그리스도인들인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전도하고 싶은 대상이 한 명 있는데 이 사람들을 위해서, 이 사람을 위해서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소그룹을 여기에 적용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할 수 있는 한 우리는 여러 그리스도인들에게 불신자를 소개할 것이다 해서 이 소그룹에 초청하는 거죠. 소그룹에 오게 하고 해서 아, 그리스도인들이 참 좋은 사람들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하는 거죠. 아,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한번 믿어보고 싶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진실되게 관계가 어느 정도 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한번 믿어보지 않겠냐. 너 지금 기도가 필요하지 않니? 이렇게 진실되게 이야기할 때 또 그 사람의 마음이 움직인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볼 때는 기도가 시작이라는 것이에요. 시작, 그러니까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기까지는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막연하게 하나님 우리 교회가 부흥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도 좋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 제가 사랑하는 누구가 또 제 주변에 누구 이름을 정확히 넣어서 그 사람이 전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이 생각나면서 그 사람에게 또 김치도 좀 갖다 주고 <laughs> 필요한 것들 조금씩 주고 차도 한 잔 마시면서 관계를 쌓아 나가라는 거예요. 한두 번 만났을 때 야, 그러니까 너 교회 나와야 돼 이런 얘기 하지 말고 <laughs> 진심으로 그냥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을 진짜 사랑해서 차도 마시고 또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할 때 그 사람의 마음 문이 열릴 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기회를 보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라는 거지, 처음부터 막 한 번 만났는데 그러니까 내가 만난 이유는 뭐 이러면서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의 심정으로? 부모의 심정. 부모는 끝까지 기다려주고 참아주잖아요. 그래서 1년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1년 동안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 그러니까 1년에 두 번을 초청을 해요. 소그룹으로. 두 번을 초청하는데 꼭 이때 초청을 했는데도 안 올 수 있잖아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것이에요. 계속 기도하면서 1년 동안 몇 개월 동안 꾸준히 기도하면서 그 사람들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그래서 함께하는 거죠. 소그룹을 통해서. 내가 혼자 전도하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도우면서 함께 전도를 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쉬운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전도는 쉬운 것이다. 내가 혼자 할 때가 아니라 같이 할 때 쉬운 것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개인 전도가 아니라 소그룹에서 서로의 대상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그래서 여기 제가 VIP 카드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름을 직접 적어서 또 나와 가까운 사람하고 나의 기도 대상을 나누는 거죠. 딱 두 명은 진짜 교회를 다녔으면 하는 사람이 있고, 나머지 7명은 언젠가는 교회를 다녔으면 하는 사람인 거죠. 이렇게 구분을 또 짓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부흥하는 사례를 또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것이 바로 영혼 구원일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는 것. 정말 죄인 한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정말 의인 99 사람보다 더욱더 기뻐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믿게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장 큰 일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회요, 교회의 사명이자 가장 제일되어야 할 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 중에 가장 제일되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합니다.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가려고 싸울 수 있는 군사의 인원을 세는 것이 민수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가나안 땅을 정탐합니다. 민수기 13장에 보면 오늘 각 지파에서 지휘관 한 사람을 뽑습니다. 약 250만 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장정만 60만 명이라고 하는데 60만 명 중에 12명을 뽑은 것입니다. 그리고 지휘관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수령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용사들, 대단한 사람들을 뽑은 것이지요. 우리 그런 사람들이 정탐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나 정탐을 한 것이 아니죠. 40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10명의 정탐꾼은 뭐라고 표현하냐? 그들에 비해서 우리는 메뚜기다. 그런데 2명, 누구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표현하죠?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개역 한글에는 그렇게 써있고 개역 개정에는 우리의 먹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누구의 말을 들었을까요? 다수결의 의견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10명의 사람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14장 1절부터 보면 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그래서 2절에 원망을 합니다. 모세 아론을 원망하죠. 우리가 차라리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아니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여기까지 인도하여 칼에 죽게 하느냐. 차라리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다. 지휘자 한 사람을 세워서 돌아가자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대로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인도하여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자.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10절에 바로 뒤에 있는 절이죠. 10절에 그들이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이상한 소리 하지 말아라. 죽어라 하는 것이 사람들이. 그래서 그때 누가 나타나요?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이요. 하나님이 나타나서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나타난다. 11절부터 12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모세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수많은 이적을 출애굽을 하면서 그리고 광야에서 했는데도 나를 믿지 못한다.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그리고 새로운 나라, 백성을 내가 이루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들 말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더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모세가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지금 이 백성들 출애굽하지 않았습니까? 출애굽을 했는데 그리고 소문이 다 퍼졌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죽게 하면 하나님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서 죽게 했다, 이런 소문밖에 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제발 능력이 없어서 죽게 했다 하실 것이니까 주님 광대하심을 따라서 이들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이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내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뭐라고 이야기하죠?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지금 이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오직 누구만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네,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리고 또 다음 세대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들은 이 아까 불평하고 불만했던 이들은, 밤새도록 울었던 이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디에서 죽었죠?
방향.
광야에서 죽게 됩니다. 광야에서 죽게 되는 것을 누가 고백한 거죠? 이 사람들이 고백했어요. 주님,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대로 해주신 거예요. 우리의 이스라엘이 큰 나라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우리 남한이 세계 면적 141이고 이스라엘이 152. 남한만 하다는 거야. 남한만 해요. 그러면 우리 하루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걸어서 간다고 해보면 사실 가나안 땅 바로 밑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을 했기 때문에 몇 개월이면 올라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몇 년을? 40년을 있게 한 거죠. 정탐을 한 1년에 하루를 1년으로 따져서 40년 동안이나 정탐을 하게 한 거죠. 이 40년의 의미는 또 다른 의미가 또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믿음 없는 말을 했던 사람들이 죽기까지 걸린 시간이에요. 그들이 모두 죽기까지 40년이 걸렸죠. 그리고 두 번째는 광야 2세대들, 광야에서 태어난 이 사람들을, 그 당시에 장정이 아니었던 사람들, 그 당시에 태어났던 사람들을 훈련시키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오합지졸의 노예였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열을 갖춘 군사로 만든 것이죠. 여러분, 광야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 삶이 광야라고 할 때 우리의 삶을 광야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광야라는 찬양이 있는데 광야의 의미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광야의 첫 번째 의미는 출애굽을 한 백성들이 믿음 없는 말을 해서 죽어갔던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목마르면 물을 주시고 또 아침마다 만나 메추라기를 주셨죠. 먹을 거를 공급해 주셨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살다가 죽었어요. 광야에서.
그렇게 먹고 마시며 하루하루 살다가 죽었다는 그 곳이 광야라는 곳이에요. 힘들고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루하루 버티면서 살아갔던 것. 결국에는 죽은 곳이 광야라는 곳이에요. 우리의 삶과도 비슷하게 연결 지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루하루 그냥 버티면서 하나님 안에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죠. 그런데 그곳은 우리가 느끼기에 광야 같은 곳이에요. 어떤 곳이라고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어가는 곳이 광야라는 곳이에요. 여러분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또 다른 광야의 의미가 있습니다. 광야는 태어난 백성들이 광야 2세대들을 훈련시킨 곳입니다. 1세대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었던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의 법을 제정하고 또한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들은 오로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것을 배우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었던 것이죠. 광야에서 태어났으니까요. 똑같은 광야에서 똑같이 지냈어요. 그런데 광야를 생각하는, 광야에서 똑같이 지냈는데 광야를 생각하는 의미가 다른 것이에요. 1세대들에게는 죽어가는 곳이고 2세대들에게 훈련받고 살아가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2세대들을 정복시켜서 훈련시켜서 가나안 정복을 할 수 있을 만큼의 강인한 정신력을 주셨고 또 순종의 마음을 주셨어요. 1세대와 2세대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냐 순종하지 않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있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들어가게 하신다고 했는데 1세대들은 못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한 거고 2세대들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광야에서 주신 훈련을 감사함으로 받은 것이죠. 우리의 삶이 힘들죠. 점점 힘들어가 이 세상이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광야 같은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 비슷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별반 차이 없이 그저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에만 치중하고 내가 어떻게 보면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 반대로 정말 먹고 사는 것을 충분히 누리면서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점점 이제 양극화가 되는 거죠. 아, 너무 힘들고 어렵다. 또 한쪽은 아, 너무 맛있고 즐겁다. 이런 쪽으로만 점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광야 1세대와 같이 그저 이 세상에서 그렇게 먹고 사는 문제에만 신경 쓰다가 죽어가는 것이에요. 하나님 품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있지만 그렇지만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먹고 사는 문제에만 치중해서 살아가다가 죽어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시고자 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공룡 가져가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그냥 내가 메뚜기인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공룡이 사라지면 이렇게 쭉쭉 쭉쭉 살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도 내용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저는요, 똥 치워주는 똥이사가 돼요.
하나님 힘들어요. 지쳤어요. 도와주세요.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항상 이런 기도를 합니다.
네?
그러나 모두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아니죠.
이거
하나님께서는 광야 2세대와 같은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것이에요. 어떤 내 능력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들도 그럼 그들은 힘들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들도 힘들어요.
저기
그들이 살아가는 곳 역시도 광야이기 때문이에요.
저기
그러나 그들은 가나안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아멘.
우리가 머물 곳은 이곳이 아니야. 하나님이 인도하실 가나안이 우리의 목표야 하면서 살아갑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의 광야에서의 훈련을 잘 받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절대 죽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교회를 여러 비유로 표현을 합니다. 여러 비유가 있는데, 그래서 광야 1세대, 광야 2세대가 있는데 병원과 주유소로 저는 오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 광야 1세대는 병원인 것이죠. 병원. 어디가 아파서 고장나서 오는 것이.
엄마는
오늘날 병원에서 예방도 이야기를 하지만 예방보다도 대부분은 사람들이 치료하러 갑니다.
만들어요.
치유하러 가죠. 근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어디 한 곳이 아파서 고치면 완전해지지 않습니다.
이거 뭐 만들려고요?
조금 나아진 거죠. 버티는 것이에요. 항상 또 아픈 곳이 또 생겨요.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교회가 이런 역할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있다가 지치고 쓰러지고 힘들어서 하나님께로 와서 하나님께 주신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는 것이죠. 건강할 때는 어디에서밖에 없어요? 그런데 교회에서밖에 없어요. 다시 또 나가면 또 힘들고 아프고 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 아니,
그런데 물론 이것을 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광야 2세대는 주유소라고 제가 표현하고 싶습니다. 교회 역할이 주유소인 것이죠. 주유소는 뭐죠? 하나님께 충전받고 가서 충전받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에요.
냄새 난다고.
세상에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사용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와서 또 충전하고 또 가는 거예요.
아빠는 다 안 갔다고. 냄새가, 똥 냄새요.
핸드폰 배터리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거죠. 그래서 떨어지면 다시 충전받고 사용하는 거죠.
똥 안 가는데 똥고 아파.
이 병원과 주유소의 차이는 무엇이냐면 이 여기 기준점이 있어요.
똥고 아파서
기준점이 있으면 여기가 교회입니다. 교회. 가운데가 교회예요. 병원은 내가 마이너스 되었다가 교회에 와서 충전되는 것이고, 그리고 주유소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커서 충전되었다가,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
똥은 금방 똥
넘치는 상태라고 하죠.
하나님의 은혜 사랑이 내 안에 흘러 차고 넘쳐서 그래서 사용하고 사용하다가 줄어들다가 교회 와서 다시 또 채워가는 거죠. 어차피 힘든 것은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힘들고 저것도 힘들어요. 그런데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 받느냐 안 받느냐 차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느냐 살아가지 않느냐 차이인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면 돼요. 이것이 이 병원과 같은 삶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주유소와 같은 삶을 살아갈 것인가. 어차피 힘들고 교회 안에서도 이런 사람들 많이 봅니다. 두 부류가 있는 것이죠. 똑같이 힘들어요. 이왕 힘들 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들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힘든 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다가 힘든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오늘 시편 134편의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3절이죠. 1절 2절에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성소를 향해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송축이 뭐라고 했죠? 내 삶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찬양하는 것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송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3절에 복을 주신다.
아멘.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축복이 아니라 132편에 보면 15절에 내가 이성의 식료품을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아멘. 아멘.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의 옷 입히리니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그리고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며, 이 뿔은 능력을 의미합니다. 기름 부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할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와 등 앞에서 인도하심이라고 볼 수 있죠.
아멘.
그리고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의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여러분을 빛나게 한다는 것이죠.
아멘.
132편과 134편을 연결지어 보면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의 삶, 즉 우리의 이 육체적인 물질적인 축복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우리를 빛나게 해주신다. 그리고 또한 그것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16절에 구원의 옷을 입힌다는 것은 영적인 것까지 충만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도 주시고 기쁨과 감사를 주신다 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즐거이 외치는 일들이 많아진다는 것이에요.
아멘.
어떨 때? 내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찬양할 때.
아멘.
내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어떻게 찬양할 수 있어요? 물론 내 삶에 회복이 나타났습니다. 내 삶에 치유가 나타났습니다. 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용하셨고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런 일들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신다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때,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물론 뭐 기복적인 것 나쁘다고 오늘날 이야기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복을 주겠다.
아멘.
하나님을 송축할 때.
아멘.
뭐 특별한 복을, 영적인 복만 주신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정말 물질도 축복하게 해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때 정말 내가 물질 걱정 안 하고 내 삶에 어떤 내 자녀나 여러 가지 문제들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주신 축복임을 간절히 믿고 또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축복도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간절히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광야 1세대처럼 먹고 사는 문제에만 치중하면서 살아가지 않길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걱정과 근심으로만 살아가지 않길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에겐 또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훈련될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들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아멘.
다른 나라를 세운다고 아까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 나라가 특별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똑같은 사람이었죠. 그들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송축하는 분들이 되시길 소망하고 여러분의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고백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는 우리 좋은 만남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